안녕하세요. 차도남 최장호 대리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BMW 삼 시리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 시리즈는 입문용 수입차로 BMW 세단 라인업 중에서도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경쟁사인 벤츠의 C클래스가 풀 체인지 되면서 이에 맞서기 위해 이천십구 년 칠 세대 이후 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를 예고했습니다. 풀 체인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외관 디자인과 실내 인테리어를 변화시켰는데요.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시죠. 전면 디자인을 확인해 보시면 헤드램프가 가장 눈에 띄게 변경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의 니은자 모양의 주간 주행등이 기역자 모양으로 바뀌었으며 내부에 파란색 라인이 적용되지만 레이저 라이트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하단 범퍼도 많은 변경이 되는데요. 기존 번호판이 들어가는 자리를 바디 컬러로 적용하고 번호판 밑부분을 그릴로 마감을 했는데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모델은 kidney 그릴 밑부분의 하단 범퍼를 전부 그릴로 마감했습니다. 에어 인테이크의 크기를 키웠으며 좌우에 니은자형 insert를 추가했죠. 그리고 안개등은 사라졌으며 디자인도 간소화시켰네요. 전체적으로 기존의 곡선형 라인들을 바디 라인에 맞춰 직선형으로 살려 좀 더 깔끔해 보이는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측면부는 기존과 별 차이는 없지만 후면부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죠. 테일 램프는 기존과 동일하지만 하단 범퍼 디자인을 크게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옆에 있던 reflector를 범퍼 가장자리에 배치했으며 중앙 부분의 디퓨저를 크게 적용했죠. 하단의 머플러도 범퍼 안쪽으로 감춰 기존보다 깔끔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추가했어요. 다음은 실내 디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인 페이스리프트를 보면 실내 변화가 거의 없는 편이지만 삼 시리즈는 실내를 혁신적으로 바꿨죠. BMW 최신 디자인에 적용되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의 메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커브드 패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iDrive 에잇이 탑재되며 각종 공조기 버튼들이 디스플레이로 통합되어 깔끔한 센터 fascia를 구축했죠. 중앙 송풍구 디자인도 얇게 변경되었으며 기존 기어 노브를 쫄 레버 형식으로 바꾸고 iDrive를 통해 음성인식으로 공조장치나 썬루프 및 창문을 조절할 수 있어 전 세대에 비해 현대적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죠. 다음은 제일 중요한 차량 가격인데요. 아직 정확한 출시 일정과 차량 가격이 나오지 않았지만 경쟁사인 C클래스의 가격이 올라가면서 삼 시리즈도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가격이 올라갈 거란 예측이 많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많이 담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이번 페이스리프트인데요. 기존 모델이 더 마음에 든다고 생각하시면 페이스리프트 전 높은 할인율을 보이는 삼 시리즈이기에 하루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이번 페이스리프트가 마음에 들어 바뀌는 삼 시리즈가 꼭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전 계약부터 차량 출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